이백사십구 번. 자, 이제부터는 최대 공약수, 최소 공배수를 종합하는 문제를 풀어볼 거예요. 자, 이백사십구 번을 풀어보면서 음, 설명을 들어갈게요. 이백사십구 번 두 분수 십이분의 일, 그 다음에 십팔분의 일 중 어느 것을 택하여 곱하도 자연수가 되게 하는 가장 작은 자연수는? 자, 문제를 보면 이렇게 분수가 있는데 어느 것을 택해서 자연수를 곱해주면 어떤 수를 택하여 곱하도 자연수가 되게 하는 가장 작은 자연수는? 그래서 얘가 곱하면 자연수가 되게 만들어주는 어, 가장 작은 자연수를 찾아주래요. 자, 그러면 얘와 얘를 없애줄 수 있는 이 자연수는 이 십이와 십팔의 최소 공배수일까요? 최대 공약수일까요? 자, 만약에 이 두 수보다 작은 자연수를 곱해주게 되면 약분을 하고 분모에 수가 남겠죠. 그러면 자연수를 만들어줄 수가 없고 결국에는 분모가 남게 되니까 분수가 되겠죠. 그러니까 여기에 들어가는 수는 이 분모에 있는 수보다는 큰 수가 되어야 될 거예요. 그러니까 어쨌거나 여기 배수가 되겠죠. 그러니까 얘와 얘의 공배수, 공배수를 곱해주면 자연수로 만들 수 있겠죠. 그쵸? 근데 지금 여기에서 문제에서는 어, 가장 작은 자연수를 찾아주라고 했으니까 최소 공배수를 찾아주면 되는 문제예요. 십이와 십팔의 최소 공배수. 그래서 삼 번, 삼십육, 이백오십 번. 다음 중 두 분수 n분의 칠십, 그다음 n분의 이십팔이 자연수가 되도록 하는 자연수 n의 값이 아닌 것. 자, n분의 칠십이 있고 그 다음에 n분의 이십팔이 있는데 얘네를 자연수가 되게 하는 자연수 n의 값. 얘네를 자연수로 만들어줘야 된대요. 그러면 n의 값은 어떤 거가 들어가면 얘네를 자연수로 만들어줄 수 있을까요?
n은 칠십과 이십팔에 얘, 얘가 얘를 나누어서 떨어져야 되겠죠. 그러니까 약, 약수가 돼야 되겠죠. 공약수. 만약에 얘네의 배수가 되면 분모가 난, 약분이 됐을 때 남아있겠죠. 그러니까 요 n은 칠십에 어, 그 나누어서 떨어질 수 있는 약수가 돼야 될 거예요. 약수가 돼, 여기에 n은 칠십의 약수가 되면 어, 약분이 돼서 자연수가 되겠죠. 여기도 n은 이십팔에 음, 약수가, 약수를, 어, n이 약수가 되면 어, 약분이 돼서 자연수가 되겠죠. 그러니까 이 n은 칠십과 이십팔의 공약수가 되겠죠. 그죠? 그래서 어, 공약수는 일, 이, 그 다음에 칠, 십사. 공약수는 이렇게 있고 될 수 없는 것은 삼 번, 사. 이백오십일 번. 두 분수 n분의 칠십오, n분의 구십이 자연수가 되도록 하는 n의 값은, n의 값 중 가장 큰 수. 자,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면 칠십오, n이 있고 구십이 있는데 n은 그러면 어떤 게 돼야 될까요? n은 어, 두 개 나누어 떨어져야 되니까 약수, 각각의 약수가 돼야 되니까 칠십오와 구십의 공약수가 되면 되겠죠. 그쵸? 그래서 십오. 어, 최, 어, 공약수가 되는데 가장 큰 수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최대 공약수. 문제에서 가장 큰 거를 고르라고 했으니까 그래서 최대 공약수인 십오. 이백오십이 번. 육분의 세 분수 육분의 일, 팔분의 일, 십이분의 일 중 어느 것을 택하여 곱해도 자연수가 되는 수 중에서 백 이하의 자연수의 개수는, 자, 세 분수가 육분의 일, 그 다음에 팔분의 일, 십이분의 일이 있어요. 근데 여기에다가 어떤 수를 택하여 곱해도 어, 자연수를 만들어준대요. 여기에는 또 자연수.
그랬을 때 어, 여기의 수는 백 이하의 자연수의 개수는, 그래서 얘는 백보다 작은 자연수. 그랬을 때 이 자연수는 어, 뭐가 될까요? 얘네를 얘네를 약분해서 약분해서 분모를 없애줘야 되는 자연수가 되겠죠. 그러면 이 자연수는 육과 팔과 십이의 공배수가 되겠죠. 얘네의 공배수가 돼줘야 얘네를 약분하고 요 분모의 자리가 일이 되겠죠. 그래서 육, 팔, 십이의 공배수는 이의 세제곱 곱하기 삼이 어, 최, 최소 공배수가 되겠고요. 그래서 이십사, 그 다음에 사십팔, 그 다음에 칠십이, 구십육 이렇게 쭉쭉쭉 가는데 백보다 작은 어, 자연수의 개수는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그래서 네 개. 답은 일 번. 이백오십삼 번. 두 분수 십육분의 십오, 그 다음에 십이분의 이십오 중 어느 것을 택하여 곱해도 자연수가 되는 가장 작은 기약분수를 구하여라. 이번에 문제는 어, 이렇게 분수가 이렇게 있는데 이 중에 어느 것을 택하여 곱해도 자연수가 되게 하는 기약분수를 찾아주래요. 자, 그러면 이 문제는 어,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될까요? 자, 먼저 기약분수에 분모가 있고 분자가 있죠. 그래서 위에 문제, 위에 문제 나왔던 거를 두 가지를 다 동시에 생각을 해주면 돼요. 자, 그럼 분모는 십육과 십이에 뭐가 돼야 될까요? 공배수가 돼야겠죠. 그쵸? 그래야 분모 부분을 없애줄 수가 있겠죠. 그럼 분자 부분은 뭐가 돼야 될까요? 아, 죄송해요. 분자 부분이 십육과 십이의 공배수가 되어주겠죠. 그래야 분모를 없앨 수가 있죠. 분모를 분자는 분모를 없앨 수 있는 십육과 십이의 공배수가 되어야 되고, 그 다음에 요 기약분수의 분모 부분은 분자 십오와 이십오를 없앨 수 있는 공약수가 돼야 되겠죠. 공약수. 그래서 분자, 분자를 약분할 수 있는, 그쵸? 그러면 계산을 하면 어, 찾아보, 찾아보면 오분의 사십팔. 공배수, 최소 공배수 사십팔, 그 다음에 공약수 십오와 이십오의 공약수 중 어, 공약수 오 있죠? 이렇게 다음 문제를 풀어보면서 계속 이어서 해볼게요. 이백오십사 번 오분의 삼 곱하기 에이와 그 다음에 십 곱하기 구 곱하기 에이의 값이 모두 자연수가 되도록 하는 가장 작은 기약분수 A. 가장 작은 기약분수. 그러면 A 값 찾아볼게요. A는 그러면 분모는 뭐가 돼야 될까요? 분모는 요 분자 삼과 구를 삼과 구를 어떤 게 돼야 될까요? 어, 얘네보다 수가 큰 배수가 되면 약분을 해서 분모가 남아있겠죠. 그쵸? 그러니까 공약수가 돼야 되겠죠. 그리고 요 A의 분자 부분은 오와 십에 오와 십을 약분을 해서 어, 남아도 되죠. 그쵸? 그러니까 얘네를, 얘네가 오히려 없어져야 되는 거죠. 요 분모 부분이. 그쵸? 그러니까 얘는 어, 오와 십의 공배수 부분이 돼야 될 거예요. 가장 작은 기약분수를 찾아주라고 했으니까 공약수 중에서는 삼과 구의 공약수 삼, 오와 십의 공배수는 오. 그래서 삼분의, 아, 공배수니까 삼분의 십. 자, 이백오십오 번. 다음에서 두 분수 십이분의 칠, 그 다음 삼과 십오분의 사 중 어느 것을 택하여 곱하여도 자연수가 되는 수가 아닌 것은? 자, 먼저 십이분의 칠이 있고 그 다음에 얘를 기약분수로 바꿔줄게요. 가분수로 바꿔줄게요. 가분수로 바꿔주니까 십오분의 사십구가 됐어요. 그래서 얘네를 음, 택하여 곱해도 자연수가 되게 하는 수. 그러면 얘네는 자, 분모 자리에는 뭐 여기에 곱해줘야 되는 수는 분모 자리에는 뭐가 와야 될까요? 얘네 얘를 얘네 곱해줘서 자연수가 되게 해줘야 되니까 칠과 사십구로 나누어 떨어져야 되는, 없애, 여기 자리는 없애져야 되는 자리죠. 그쵸? 그러니까 칠과 사십구의 약수, 공약수. 그 다음 이 자리는 십이와 십오의 공배수가 되겠죠. 그쵸? 자, 그러면 칠과 사십구의 공약수는 칠, 칠이 되겠죠. 그 다음에 얘의 공배수는 어, 육십이 되겠네요. 육십. 그러면 얘의 육십, 여기서 이제 얘는 어, 분모와 분자를 따로따로 봐줘야 돼요. 그래서 분모는 자, 칠의 약수가 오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에는 육십의 배수가 오면 되겠네요. 그쵸? 그래서 이 수를 찾아, 아닌 거를 찾으라고 했으니까, 자, 칠분의 육십은 이거 맞죠? 최소로 만들어준 어, 분수예요. 그 다음에 칠분의 구십은 안 되죠. 여기 분자 부분이 어, 육십의 배수가 아니에요. 자, 삼 번 칠분의 백이십. 자, 자, 분모 부분은 칠의 약수가 맞고요. 그 다음에 분자 부분은 육십의 배수가 맞네요. 그쵸? 삼 번 되고. 자, 사 번 칠의 약수 되고요. 육십의 배수 백팔십 맞죠? 자, 그 다음에 오 번 어, 일분의 백이십이에요. 그러니까 칠의 약수 일 들어가죠. 그 다음에 위에 음, 백이십, 육십의 약수죠. 그래서 틀린 거는 이 번. 유형 십구 번. 유형 십구 번도 이어서 할게요.